이건 나도 하고 싶어. 오븐에서 구웠다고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뭔가 비밀스러운 예인이야.
좋아요, 구독 お願いします. 안녕하십니까 코요미 여러분들, 코지티비의 코지 셰프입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태원에 있는 모수 서울이라고 해서 양식당인데요. 미슐랭 가이드 투 스타를 받으신 식당입니다. 이태원 뒷골목에 있는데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마당 있고요. 입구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모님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사모님하고 식사 진행하겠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픈 키친이기도 하는데 테이블에서는 잘 보이지는 않았고요. 안에까지는. 그래도 화덕도 좀 보였고요.
아니 이 층도 있는 건가?
그리고 이 층에도 자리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 이 층도 있는 느낌이네.
자, 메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점심 오마카세 십사만 원. 아, 오마카세 아니네요. 점심 코스가 십사만 원, 저녁에 코스가 이십칠만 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다녀왔던 파인다이닝 중에서는 조금 가격이 높은 편인 것 같아요. 자, 탄산수를 닦겠고요. 물 종류는 무료로 주시나봐요.
보니까 처음에 여기에 작은 한 입들, 이거 아마 손으로 먹으라 이거죠?
응, 응, 응.
아마도
글쎄요.
그럴 겁니다.
자, 이렇게 물수건으로 손 닦고요.
세상
응. 하지 마.
안 했어요.
아직 일주일이야.
<laughs> 안 했어요.
제가 아무리 아저씨라고 해도 어디 식당 가서 얼굴을 닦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가 뭔가 기계처럼 생기는 블라인드를 여쭤봤는데 이거는 문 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자, 첫 번째 요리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밑에는 김고요. 위에는 동해산 당색을 준비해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초밥의 그냥마리 느낌이죠?
여백의 미.
여, 여백의 미
여백의 미. 어.
이런 파인다이닝에서는 접시에 조그맣게 올리는 게 많이 하죠.
손으로 눈 한 마리.
딱 입에 들어갔을 때 느낌이는 감자 샐러드 있잖아요. 그 느낌이 좀 나면서 조합이 잘 어울리는 좋은 시작을 했습니다.
안에 뭐야 이거?
감자 샐러드.
감자.
샐러드.
음, 음, 재밌네.
네, 앞쪽에는 이제 원래 저녁에 준비되는 작은 한 입인데 셰프님 오셨다고 저희
아, 아,
저 아세요? 아, 예,
그래서 특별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준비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스태프분께서 저를 알아봐 주셔서 저녁에 메뉴를 하나 주신 것 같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랭 위에 그 나무는 드시지 마시고요.
음.
머랭 위에 이제 허브랑 꽃들.
아, 이거 먹을 것 같아서 내가?
어. <laughs> 절인 자두. 자두도 들어가요.
머랭이 없어지는 거랑 동시에 샐러드도 씹으면서 없어지는 이런 뭐랄까요?
음.
겉사람의 약간 조금
첫사랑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자, 다음에 요리 가겠습니다.
또 나오니까 보통 이런 것은 한 번에 플레이팅 할 수도 있는데 하나씩 갖다 주시니까 오히려 더 기쁜데?
음,
뭐라, 뭐라고 해야 돼?
자, 이것도 좀 특이했던 게 입에 들어가자마자 얇은 면처럼 식감은 좀 있었지만 마치 이거 냉면을 좀 먹고 있는 그런 새로운 맛이었어요.
그러니까 수분이 많잖아요. 약간 스프 같은데? 너무 맛있다.
음,
여기는 음식이나 재료나 이 조합이 색다르면서도 뭔가 잘 어울려.
음, 음.
모든 게.
지금 딱 세 개 먹었잖아.
음.
이 집 잘하네.
아, 좀 기대감이 확 올라가네.
음, 음.
음. 사모님, 오늘은 사모님 용돈에서 계산 부탁드리겠습니다.
시끄러워.
자, 다음의 요리인데요. 이거는 블로그나 다른 것들을 좀 알아보니까 여기에 시그니처 메뉴인 것 같기도 했어요. 자, 이 접시가 나오자마자 일단 구운 라임 향부터 즐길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나 하나도 안 이게 안 들어와.
전복 타코인데 이제 시소랑 감태.
자, 딱 입에 들어갔을 때 느낌이 뭐냐면 유바를 바삭바삭하게 구워주셨던 것 같은데 안에 있는 전복이 웬만한 초밥집에서 먹는 찐전복보다 더 부드럽더라고요. 감태의 맛도 있고요. 근데 시서가 들어갔다고 하는데 막상 시서 맛은 그렇게 세게 느끼지는 않았습니다.
너무 맛있다.
근데 이 조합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다. 좋았어요.
스시집에서 나오는 것보다 부드러운데? 좀 심각하게 맛있지?
음, 이 집 잘한다.
<laughs> 음.
시소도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고 딱 적당량만 들어가고 향긋.
음. 음.
물론 시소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
언제부터 그렇게 분석 잘하게 됐어요?
저랑 맨날 같이 다니니까 이제는 <laughs> 이것저것 분석이 해주시네요. 자, 여기까지가 일단 전체 요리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다른 파인다이닝을 가면 이제 전체 요리 같은 경우에는 동시에 내주시는 느낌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한 접시씩 딱 적당한 속도로 딱 담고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하나하나가 다 조합이 색다르면서도 잘 어울리는 인상적인 전체 요리였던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바닷가재인데요. 숙회처럼 살짝 익혔다고 합니다.
한 번만 다시.
네, 알겠습니다.
<laughs> 콩나물 육수를 숙회요?
어떤 어디까지 적으셨어요? 네, 콩나물 육수에 숙회처럼 바닷가재를 익혀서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아랫부분에는 쿠카멜론이라고 해서 수박같이 생겼는데요.
음.
네, 아랫부분에 이제 오이고요. 위쪽으로는 잣을 이용해서 만든 소스와 함께 병아리콩을 이용해서 만든 쿠일 함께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코우지티비 준비하는 과정인데요. 파인다이닝을 다닐 때는 설명해 주셔도 거의 십 퍼센트 정도 제가 한국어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일상 대화 같은 경우에는 어려움이 거의 없는데요. 이런 식당에 왔을 때는 한국어 아직도 어렵습니다. 십 년 생활을 해도 그러네요.
그 숟가락 있고 젓가락 있으니까 그냥 먹으면 되지 뭐.
자, 첫 번째 먹었을 때는 두유 같은 소스인구나 라고 설명 제대로 안 듣고 <laughs> 있었기 때문에 보니까 이제 짝 소스고요. 바닥까지 자체는 좀 부드러우면서 맛있더라고요.
너무 맛있는데 이게.
음,
숟가락으로 안에 거까지 이렇게 먹었을 때 어, 확실히 더 맛있어.
음.
제가 느꼈던 건데 확실하지 않으면 근데 소스 안에 오랑 같은 걸 이제 갈아서 들어가지 않았을까 그 느낌은 좀 들긴 했었어요. 여기까지가 진짜 메인 코스를 계속 먹고 있는 그런 임팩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다음의 요리는 튀김 대문짝 넘치 넙치 그리고 다양한 야채와 버섯을 발효한 소스.
다이어리에 남프라 같은 냄새가 나는데
담백한 흰살 생선 튀긴 다음에 남프라 들어가는 소스로 먹었다. 마치 다이 요리를 먹고 있는 그 뉘앙스가 있었어요. 자, 이제 식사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브로콜리로 만든 솥밥 완성됐다고 해서 보여주시네요. 자, 다음에는 고등어 요리인데요. 이날 먹었던 고등어는 비린내는 전혀 없었습니다. 입에 들어가자마자 회로 먹을 때보다 아주 부드럽고요. 그렇다고 해서 구이 생선을 먹는 것보다 또 훨씬 부드럽고요. 이거 뭐지? 그 생각을 계속 했었어요.
먹어보자. 음, 이렇게 부드러워?
맛있다. 설명? 제가, 제가요?
음, 이렇게 부드러워? 저희가 평소에 알던 고등어 맛이 아니야.
음,
만에 하나 눈 감고 먹으면 고등어인지 뭔지 모를 것 같아.
음. 나는 등푸른 생선인 건 알겠는데.
껍데기 저게 씹었을 때 고등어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건 나도 하고 싶어. 어떻게 그건다고?
자세히 설명 안 해주셨어. 오븐에 구웠다고 보시면 됩니다라고 하셨는데요.
오븐에서 구웠다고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뭔가 비밀스러운 예인이야.
아까 저분 <laughs>
나만 시크릿이야.
자, 이제 아까 보여주셨던 솥밥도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리고 한우 스테이크도 나왔었습니다.
직전에 고등어 너무 맛있었지만 그 소스가 조금 기름이 좀 많았잖아. 매콤한 뭔가 스프 같은 거 딱 들어가면 좋은데.
그 매콤한 스프 찾는 거는 한국인 아니에요?
예, 예.
자, 이제 솥밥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냄비에 붙어있는 밥, 아, 누룽지 느낌이 나고요.
아, 누룽지. 응. 어,
이거 조금 먹으면서 아, 이거밖에 없다 이거. 나 이거 세 배, 네 배 먹을 수 있는데. 설마 이걸 메인 코스 끝나면
끝나는 것 같은데요? 응.
이거 끝나면 나 이게 뭐 집에 가서 라면 먹거나 이 차로 삼겹살 먹으러 갈.
한우 체크 같은 경우에는 셰프한테 한번 여쭤본 적이 있는데 삼십 일에서 삼십오 일 정도 숙성한다고 하셨었거든요.
굉장히 좀 얇은 건데 뭐 뭐라고 체크?
보통 체크 부위는 제가 고기를 구워 먹을 때는 거의 안 먹는 부위인데요.
떡갈비 느낌? 단맛이 좀 빼.
희한하게 이제 숙성했을 때는 그 기름이 자체가 빠지는 느낌인데, 기름이 빠지면서도 이제 감칠맛이 올라가는, 그러면서 부드러운 그런 느낌이 받았었고요.
네, 부드러워. 나머지 기름을 쭉 뺐을 때, 아 모르겠어.
소스 때문에 쌉쌀한 맛, 그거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여튼 안 느끼해서 맛있네.
음.
음. 벌써 밥이 없어지는데 슬퍼.
<laughs> 섞어줄게.
밥도 주세요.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나 약간 느낌이 지금 배는 오십 퍼센트 정도야.
아니, 오빠 요즘에 너무 많이 먹어.
어, 많이 먹어? 그래?
어젯밤에 오빠가 먹은 걸 생각해보세요.
옥수수 먹고, 피자 먹고, 낙지 죽 먹고, 초콜릿 먹고,
김치 낙지, 낙지죽 먹고. <laughs> 몇 시에 그렇게 드셨어?
새벽에 한 시. 식사 후에 아 조금 배가 고픈데 하면서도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보감, 보, 보만감이라고 해?
그럼 배가 딱 적당히 불러.
뭐, 포만감.
포만감.
자, 식사 진행하면서 블라인드를 삼십 분 간격 정도로 올려주셨던 것 같아요. 밖에를 보는 그런 재미도 있었어요. 마당 예뻐서. 자, 자스민 소르베하고 전차를 이용해 만든 콤부차라고 합니다.
이거는
레몬 쭌병을 레몬 껍질 안에 넣어서 줬다고 합니다.
그거를 이제 레몬 껍질.
보통 코스 진행하면서 메인 코스 전에 소르베를 먹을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끝난 다음에 입 안에 있는 기름기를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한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자스민이 너무 상큼하지? 향기도 좋고, 응, 향기도 너무 좋고.
거의 단맛이 없는데.
단맛이 없어서 더 좋은데?
그래요. 저는 조금만 더 단맛이 있었으면 좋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없어야지.
일단 알겠어요. 어, 알겠어요.
껍질을 벗기래요.
레몬.
벗겨서. 껍질은 먹지 않고, 응.
아, 껍질 먹지 말래?
레몬 향기가 난 빵 느낌이.
향기가 나.
자, 데운 다시마 아이스크림, 거기에 감태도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밑에는 이제 헤이젤넛 크럼블.
아, 밑에 꿀 같은 게 있네. 난 다시마 맛이 안 나. 난 그 맛을 잘 모르니까.
안 나, 아니요. 이 맛이 다시마 맛이야.
아, 이 맛이야?
아.
<laughs>
이 감태하고 아이스크림은 같이 먹을 때 진짜 잘 어울려.
어울려?
음.
마무리는 커피로 했었습니다.
이제, 아, 그런 거래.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했다. 배트맨.
전서미.
뭐?
전서미.
그게 누구야?
맛있게 드셨습니까?
네.
이제 여기까지 먹으니까 딱 맞네. 아까 메인 코스 끝났을 때는 아, 이걸 끝나면 안 되는데 싶었었는데 이제 되네.
음, 안 들었대요. 약과.
약과.
네.
자, 사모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코우지티비 구독이랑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바이바이.
아, 안 돼.
자, 이렇게 해서 잘 먹고 왔습니다. 이 식단은 확실하게 맛집 맞습니다. 거의 모든 메뉴들이 높은 수준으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전체 요리 같은 경우에는 식사로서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코스가 시작했을 때 바닷가재도 높은 수준으로 맛있었던 것 같고, 고등어 같은 경우에도 다시 한번 좀 요리에 대해서 알게 되는, 더 궁금해지는 이런 요리 방식이 있구나라는 거를 좀 배우게 됐던 아주 아주 좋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 저녁에는 디너가 이십칠만 원인데 쉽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요. 근데 디너는 뭐가 더 달라지고 맛있는 거 나올까, 좀 빠른 시기에 재방문하지 않을까 싶네요. 하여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너무 맛있다. 새로워.
음.
왜 이제 와서 왔을까 여기에? 더 빨리 갔어야 되네, 그지?